여왕의집 십팔 회입니다. 재인은 시엄마가 주는 약을 먹은 뒤로 이상해졌어요. 정신도 흐릿해진 것은 물론이고 머리까지 어지럽고 몸에서 모든 힘이 다 쏙 빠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약은 노숙자가 재인을 망가뜨리기 위해서 일부러 지어온 약이거든요. 재인도 참 답답하네요. 아니, 멀쩡하게 아픈 곳도 없는 젊은이가 유산을 했다고 자신이 처방받지도 않은 약을 낼름낼름 받아먹으면 어쩌자는 건데요. 그러니까 노숙자는 점쟁이 말만 믿고 재인과 황기찬을 이혼시키기로 마음먹었던 거예요. 그런데 점쟁이는 세리가 돈을 주고 매수했다고 나오잖아요. 그러니 노숙자가 세리에게 속아 넘어가서 어리석게도 복덩어리 재인을 내쫓아버리고 불려후 강세리를 며느리로 맞이하려고 서두르고 있는 거죠. 이혼 안 하면 황기찬이 죽는다니 어리석은 노숙자는 점쟁이 말만 믿고 어서 하루라도 빨리 이혼을 시키기로 마음먹었던 거예요. 그런데 아무 잘못도 없는 며느리를 쫓아내려다 보니 노숙자가 생각해낸 게 정신을 교란시키는 약을 며느리에게 먹여야겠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정신 멀쩡한 재인은 노숙자가 주는 약을 먹고 결국은 시댁에 불까지 질러버리고 맙니다. 오늘 방송에서 보니 재인은 약을 먹은 후에 약 기운으로 너무도 졸려서 다리미를 옷 위에 올려두어서 불이 났거나 아니면 가스렌지 위에 냄비를 오랫동안 올려두고 잠이 들어버려서 불이 나버렸던 것 같아요. 시댁에 불까지 질러버렸으니 재인은 방화범으로 붙들려가고 말았어요. 그러나 정신감정 결과 정신이 온전치 못하다는 결과가 나와서 더 끔찍하게도 평생 나올 수 없는 폐쇄정신병동에 갇혀버리고 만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재인은 자신이 가진 와이엘그룹 주식 지분을 몽땅 다 남편에게 줘버리고 말았어요. 아무리 부부라 해도 주식까지 줘버린다는 건 너무도 순진하고 바보 같은 짓이 아닌가요? 이렇게 자신의 주식까지 악마 같은 황기찬에게 다 줘버렸으니 이제 강재인은 빈털터리 신세로 폐쇄정신병동에 갇혀버리고 만 거예요. 그런데 김도윤만은 재인이 정신병자가 아니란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어요. 도윤은 의사이고 재인과 대화를 종종 나눠봤기 때문에 재인의 상태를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도윤이 보아하니 재인을 정신병원에 가둬버리고 황기찬은 아주 신이 난 거예요. 만면에 웃음꽃을 피우며 룰루랄라 강세리와 대놓고 불륜을 저지르고 다니는 게 너무도 눈에 띄는 거예요. 도윤은 재인을 구출해내기로 결심합니다. 재인을 구출해내려면 가족들의 동의가 있어야 하는데 도윤은 최자영과 남동생 승우에게 이 사실을 알려서 강재인을 정신병동에서 구출해내게 될 것입니다. 최자영은 아직 재판을 받지 않았지만 실형을 많이 살 것 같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도희가 차에 치이는 장면은 최자영 자동차 블랙박스에 모두 다 찍혔는데 엄밀히 분석해보니 부딪히는 강도가 약했단 말이죠. 즉, 도희는 자동차와 부딪히는 충격이 경미해 보였고 또 최자영이 도희를 밟고 간 것도 아니고 피해서 옆으로 돌아갔으니까 그 장면만 보면 실형을 많이 받지는 않는다고 봅니다. 그리고 돈이 많으니까 유능한 변호사를 사서 일부러 도희를 친 것이 아니고 운전 미숙으로 사고를 낸 것으로 주장해서 최자영은 머지않아 감옥에서 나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엄마 최자영과 동생 승우의 도움으로 제이는 정신병원에서 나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정신병원에서 겨우 나오게 된 제이는 이 모든 게 시어머니와 남편의 계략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남편 곁에는 어느덧 강세리가 아내처럼 한 집안에 살고 있었으며 시어머니도 세리를 완전히 며느리 취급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이는 황기찬과 깨끗이 이혼을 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제이는 와이엘그룹 주식을 몽땅 다 황기찬에게 줘버리고 말았기 때문에 빈털터리 신세가 되었어요. 그래서 아들 은호의 양육권까지 기찬에게 빼앗겨버리고 말았어요. 인생의 밑바닥까지 내려가버린 제인 앞에 김도윤은 삼촌인 정호성을 소개해줄 것 같아요. 정호성은 투자회사 대표거든요. 제인은 지금은 육아휴직으로 일을 쉬고 있지만 원래는 와이엘그룹에서 유능한 디자인팀 팀장이었거든요. 제인은 정호성에게 돈을 투자받아서 개인 디자이너로 활동을 하며 와이엘그룹 디자인팀에 위협을 주는 존재로 부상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제인은 크게 성공해서 와이엘그룹에 다시 들어가서 황기찬을 몰아내고 와이엘그룹의 회장 자리에 오르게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나저나 드라마 등장인물 중에서 가장 큰 빌런은 강미란 고모라고 생각합니다. 최자영이 승우에게 넌 내 자식이 아니다 이러면서 세상 쌀쌀맞게 내치는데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남편이 밖에서 낳아온 자식이니 지금까지 참고 잘 길러준 것만 해도 최자영은 천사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강미란은 최자영이 승우를 내친다고 시누이로서 나무라기만 하고 있어요. 아니, 승우를 낳은 사람은 강미란 자신이면서 처녀가 애 낳은 걸 숨기고자 오빠가 밖에서 낳아온 아이라고 숨기며 옳게 최자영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잖아요. 그럼 이제 오빠 강규철이 저 세상으로 떠나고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승우는 내 아들이다 이렇게 떳떳이 밝혀서 옳게 최자영도 지옥으로부터 구출해주고 아들 승우도 친엄마를 찾아주면 모두에게 좋잖아요.
그런데 강미란은 자기만 생각하는 지독한 이기주의자예요. 자신의 명예가 땅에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아들 승우에게 고통을 주고 올케에게는 평생 가슴에 한을 심어주는 그런 나쁜 여자인 거죠. 그러니 나중에 승우가 강미란의 친아들이라는 진실을 알게 되면 최자영은 강미란의 뺨을 때리고 발로 차고 목도 졸라버릴 것 같아요. 평생을 지옥 속에서 살게 했으니 강미란에게 그보다 더 심한 폭행을 가해도 최자영은 분명 분이 풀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